이동규 화이팅! 복귀전! 나이스 이동규! 아, 자, 야, 씨발, 못 찍었, 아니, 아, 욕하면 안 되구나. 야, 그냥 저, 저 사람도 덩치 큰데, 진짜 많이 들어간다. 어. 그니까. 이동규 화이팅! 야, 근데, 야, 저 사람 잘한다. 와. 야, 잡은 것 같기도 하고. 나이스, 동규! 이거 나이스! 아. 이동규 힘들다. 이동규 화이팅! 이동규 화이팅! 이동규 화이팅! 아, 계속 붙는다. 어, 어, 바퀴 나나 보다. 아, 아니다, 그냥. 아니구나. 이동규 화이팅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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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그, 야, 그 전면, 야, 전방낙법. <laughs> 그냥 전방낙법 개질인데?
오랜만이네.
앞인가 보다. 아, 이거 돌아가는 건가? 보드가. 아이고! 까비. 아, 그, 이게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게 통합됐어요. 그치.
내가 한 달에
헬퍼, 헬퍼. <laughs> 이 사람의 헬퍼입니다. 신고하실 것 같아요. 아이고. 나이스, 동규!
와, 확실히 근데 짬밥이 다르다. 오. 그쵸. 그쵸. 이자 이용 나이스.